네, 앞서 공지한 대로 어, 저희가 어, 우리 오늘 권유리님께서는 어, 코로나 어, 진행으로 인해서 오늘 참석을 못했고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검사 중에 있고 저희가 결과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펴, 자리 어떻게 앉을까요, 우리 선생님? 아, 옥주현님, 아이키님, 소연님 이렇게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굉장히 떨립니다. 네, 너무나 떨리고요. 자, 우리 우선 가장 먼저 강연선 씨피님과 박상현 피디님 어, 두 분께 마이크 가져다 주시고요. 네, 두 분께 방과후 설렘에 대한 본격적인 어떤 소개를 어, 부탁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 먼저 강영, 네, 저쪽부터 마이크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씨피님과 피디님께 먼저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고요. 네, 많이 떨리실 것 같은데 우리 강영선 씨피님께 가장 먼저 어, 방과후 설렘에 임하는 각오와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엠비씨 예능 강영선 피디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잠이 안 옵니다. 이제 삼 일밖에 안 남아서 예, 그 저희 사실은 일 년 내내 저희가 정성스럽게 준비했고요. 저희가 또 차별화된 또 글로벌 걸그룹 탄생을 위한 아이돌 오디션에 도전하는 만큼 많이 응원해주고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또 각오와 소감 우리 한번 어, 박상현 피디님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어, 지금까지 일 회 편집을 다 완료하고 왔는데 지금 보신 하이라이트 영상보다 어, 거짓말 조금 못해서 한 다섯 배 더 재밌거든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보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우리 옥주현님, 네, 각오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주현입니다. 이번 방과후 설레임에서 어, 담임 선생님으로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게 되었고요. 저는 그 팬텀싱어 이후에는 어, 요런 부류의 프로그램이 오랜만인데 좀 많이 다르고요. 그런 만큼 각오도 남다릅니다. 선택이 쉽지 않았고요. 왜냐하면 어, 이름만 담임 선생님이 아닌 정말 담임 선생님이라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을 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사실 한번 어, 안 하겠다.
<laughs> 어, 부담스럽다. 어, 왜냐하면 그냥, 그냥 이름만 담임 선생님으로 하기는 싫긴, 싫고 어, 연말에 바쁘다.
떨리니까. 어. 음.
<laughs> 레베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어떤 것도 저는 소홀히 하고 싶지가 않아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결정을 한 만큼 하고 나서는 제가 그 어떤 걸 하는 것만큼이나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할애하고 충분히 방과후 설렘에 저는 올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쵸. 예, 공연 일정이. 예. 어, 정말 진정성 있는 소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이키님도 각오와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키입니다. 어, 최근에 아주 뜨거운 서바이벌에 참가한 이제 참가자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정말 이 친구들에게 필요한 담임 선생님으로 임하는 자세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아, 친구들아 니네도 당해봐라 하는 마음으로 또 예, <laughs> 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저도 사실은 방과후 설렘을 준비한 지 함께 이제 준비한 지 좀 되면서 참가자로서 그리고 지도자로서 좀, 어, 그런 공통된 시간을 좀 많이 보냈습니다.
음.
그래서 저에게도 굉장히 그런 많은 추억이 있고 또 그 타 서바이벌과는 다르게 정말 이번에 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또, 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방송에 또 어떻게 재밌게 담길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너무 기대되고 또 앞으로 열심히 해서 정말 제이의 아이키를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에서부터 우리 또 소연님의 포스가 어마어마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소연님의 각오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어, 제가 이번까지, 이번에는 참가자는 아니지만 서바이벌이 이제 네 번째인데요. 어, 제가 또 참가자로도 예전에 출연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그 친구들의 마음을 더 이해하면서, 그리고 제가 또 아이돌을 하면서 겪었던 뭔가 노하우나 뭔가 방법 그런 것들을 친구들한테 많이 알려주려고 네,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우리 세 분의 케미가 어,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각자 캐릭터들이 어, 확 구축되어 있고 <laughs> 하고 싶었던 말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강하죠?
<laughs> 네.